열왕기하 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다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사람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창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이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넘치도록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추측이 아니다, 정보다. 추측이 아니다, 정보다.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아, 근거 없는 확신, 뭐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어, 근거가 없는데 막 너무 큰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어, 뭐 확신을 갖는다는 데야 뭐 뭐라고 할 수 없지만 무슨 근거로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있어? 라고 할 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그런 어, 뭐 그냥 그렇게 믿어져 뭐 이런 거죠. 어, 참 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친밀하면 괜찮습니다. 하나님 주신 확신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느낌인 거예요. 또는 오늘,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 말씀에 있는 대로 정확하지 않은 정보가 아닌데 그냥 추측에 의해서 그냥 추측을 믿어버리는 것이죠. 이런 오해 때문에 사실은 많은 갈등이 일어납니다. 저 사람은 예를 들어서 의도가 없는데 나 혼자 제가 저렇게 나를 본 것은 나의 뭔가를 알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뭐 이렇게 얘를 생각한다거나 지나가는 말로 그냥 한마디 했는데 그것에 막 추측을 달아가지고 아, 그것을 그냥 확신적으로 그래, 그놈이 그래서 그랬을 거야, 이렇게 이제 믿어버리고, 이렇게 믿어버리면 거기에 해당하는 행동이 나오죠. 그 행동 때문에 곤란한 일을 당하는 케이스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것이 오해할 만한 것이라 할지라도 오해를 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유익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 친구가 예를 들어서 어, 오해 살 만한 행동을 했어요. 그래도 내 입장에서는 좋게 해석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나에게 유익한 경우가 많다는 말이죠. 그래서 어, 함부로 추측하는 거에 대한 상상의 죄, 이 부분을 오늘 우리는 오늘 경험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또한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호사밧과 여호람이 이제 그 군대를 다 물이 없어서 정말 목말라 죽게 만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엘리사의 도움을 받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아서 개천에 많은 이제 개천을 파라. 그러면 거기에서 물이 나올 거다. 너희와 사람 먹을 뿐만 아니라 짐승까지도 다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해질 거다. 이렇게 이제 계시를 받은 것을 전달하고 그들을 순종해 가지고 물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물이 넘치는 상황, 그렇죠? 그냥 이렇게 뭐랄까요? 밑에서부터 물이 막 새어 나온 것이죠. 보통 비가 와야만 흐르는 곳인데, 그래서 열왕기하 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이 가득하니까 원래 그 지역에 살고 있던 에돔 사람들은 지금 군대가 왔다고 하니까 어, 지금 싸우지는 못하고 있지만 어, 보고 있잖아요. 저들이 이렇게 눈앞에서 이렇게 보고 있지는 않지만 저 멀리 떨어져서 화살이나 뭐 이런 다른 무기들이 가까이 하지 못할 거리에서 좀 상대방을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에돔의 군인들은 어때요? 그 지역에 대해서 훤하죠. 그냥 그 지역을 다 읽고 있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지역에 가서 싸우려면 불리한 것들이 한둘이 아니죠. 그렇죠? 지형지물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에돔의 군사들은, 아, 암몬의 군사죠. 죄송합니다. 에돔이 아니라 암몬, 아람, 암몬, 모압. <laughs> 오늘 왜 이러냐? 모압입니다. 모압. 예. 모압의 군사들은 그 지역을 훤히 꿰뚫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지금 타지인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자기들 어디에 물이 있을 거야, 이렇게 이제 그들도 추측하고 왔던 거예요. 응? 그쪽 지역에는 강이 흐르고 강에는 분명히 물이 있겠지. 그러고서 왔는데 물이 없었던 것이죠. 당황하죠. 예상이 빗나갔으니까.
그런데 저 많은 군인들이 물이 없으면 어쩔 거야. 적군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야, 이 전쟁은 우리가 버티기만 하면 이긴다. 이런 생각을 이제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예를 들어서 배고픈 시간이 오래돼요. 그러면 막 마음속에 갈등이 일어나고 화도 나고 뭐 싸울 기력도 없고, 그럴 때는 어떻게 분쟁만 자꾸 나요. 스트레스 상황이 있으면 분쟁이 자꾸 일어나요. 근데 지금 저 사람들이 딱 그거잖아요. 특별히 물이 없어. 여러분, 무슨 빵이 없으면 그래 며칠 버텨요. 그런데 물이 없으면 이건 버틸 재간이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물이 없어. 그러니까 적군들 입장에서는 야, 조금만 버티면 돼. 저거 자중지란 일어나서 지들끼리 치고받고 난리도 아닐 거다. 어? 서로 다른 나라들이 지금 섞여 있어. 음, 조금만 기다려. 그리고서 지금 버티기 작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버티기 작전을 하고 있는데 물이 이제 솟아 올라온 거 아닙니까? 물이 솟아오르니까 그 물에서 햇빛이, 아침 햇빛이 딱 비추니까 그 햇빛이 어때요? 핏빛처럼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야, 왜 저렇게 피가 뭐, 뭐야 저게? 그러고서 가만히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린 것 같은 느낌이 예, 그 든 겁니다. 왜? 거긴 물이 없는 동네니까. 지금 물이 없어. 물이 없는데 막 어떤 피가 흐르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딱 든 거죠. 그러니까 착각이 확 들어온 거예요. 아, 저것들이 자중지란이 일어났구나. 드디어 지들끼리 치고받고 막 죽이고 살육이 일어났구나. 저건 분명히 지들끼리 싸워서 어, 벌어진 저들의 피다. 끝났다. 게임 끝났다. 우리는 가서 전리품만 챙기면 된다. 그리고서 나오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전리품을 챙기기만 해야 되면 무거운 창이나 방패나 칼이나 들고 뛰겠어요? 그냥 뛰겠어요? 어? 그냥 막 뛰어갈 거 아닙니까? 질서 정연하게 전리품을 챙기는 건 없어요. 전리품을 챙길 때는 시체들을 뒤지고 그들이 가지고 나온 돈을 어? 챙기고 뭐 좋아 보이는 것들을 챙기고 그러려면 금방 무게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최대한 가볍게 하고 가야 돼. 그래야 많은 전리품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무기도 이거는 제대로 챙기지도 않고 뭐 챙긴 사람도 있겠습니다만은 막 달려간 거예요. 이제는 뭐 죽기만 하면 되니까 막 달려갔는데 <laughs> 웬걸 저 쟤네가 무, 무장도 안 하고 막 달려오네. 그러고 있다가 일어나서 그들을 쳐버린 것이죠.
치고 치고 끝난 것이 아니라 막 와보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눈에 보니까 그게 아니야. 뒤에서는 밀려와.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막 공간이 많고 막 이런 것들은 아닐 겁니다. 앞에서 달려가면 뒤에서는 뭣도 모르고 막 오는 거예요. 앞에서 죽어가도 뒤에서는 알 수도 없어. 그런데 어때요? 막 앞에서 뭐 소리 지르고 막 창소리 나고 칼소리 나고 막 이런 소리 들으니까 야, 뭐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그리고서 눈치채고서는 어때요? 막 이제 죽으라고 도망가는 거죠. 자, 이십이 절 보니까요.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서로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들이 착각을 하고 추측을 하고 이제 막 그곳에 들어갔다가 어라 이게 아니네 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미 뭐 늦은 사람들이 예, 이제 어떻게 뭐 뒤돌아서 뛰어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뒤에서 막 달려오면서 또 화살 쏘고 칼질하고 막 이러면서 하니까 사력이 대단했던 겁니다. 그렇게 그들의 성까지 왔는데 성 뭐 지금 군대가 다 나가 있는 상태고 돌아온 사람은 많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궁여지책으로 어, 이 모압 왕이 세자를 성 위에서 사람들이 보는 데서 이제 성을 정복하면 되니까 성문은 닫혀 있고 이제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성 위에서 자기 세자를 불살라요. 번제로 드린 거예요. 번제로. 어, 자기들이 섬기는 신에게. 그러니까 세자를 죽여서 번제로 드리는 걸 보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충격을 먹었어요. 어, 그리고서 그냥 계속 쳐서 거기를 정복했어야 돼. 왜? 하나님의 약속을 이미 받았거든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미 받았어요. 너희에게 다 승리를 줄 거다. 그걸 다 황폐화시킬 거다. 그러니까 가서 너희들은 취하기만 하라. 그런데 이 부분을 이 사람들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줘도 못 먹습니다. 뭐, 왜 그러느냐? 세자를 죽이는 것을, 그 불질러서 죽이는 것을 보고 사기가 꺾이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어, 몇 절입니까? 삼십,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함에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단 말이죠. 여기에서 경노함이 임함에라고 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번역이 잘못됐어요. 이것은 히브리어 어, 깨제프라고 합니다. 깨제프. 이건 뭐 뜻이 경노라는 뜻도 있어요. 경노라는 뜻도 있습니다만 부서진 것, 깨어진 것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다시 말하면 이건 뭐냐면 이스라엘의 분열이 일어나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습니다. 경노함이 임함에 그들이 떠나, 뭔가가 좀 문맥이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이게 왜, 왜 그러면은 분열이 일어나로 번역을 했어야 되냐면 원래 잘게 부서졌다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지금 단합해서 잘 싸우다가 그 안에서 부서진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이 갈라졌어. 그러니까 이거는 분열이 일어난 거예요. 그럼 이 분열이 왜 일어났는지를 알아야 돼요. 왜 적의 적장이, 그죠? 왕이 세자를 번제로 드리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분열의 요인이 되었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들은 경험 때문에 그래요. 경험. 남유대 사람들이 지금 분열이 일어난 게 아니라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분열이 일어난 거예요. 이스라엘, 오늘 보니까 뭐라 그래요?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함에 이렇게 번역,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왜 그러느냐? 북이스라엘은 그동안 지금 여호람 때 들어서 그나마 송아지 우상이라도 하나님만 섬긴다 이렇게 된 거지, 그의 아버지 어머니 때문에 바알과 이세벨을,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때가 지금 이스라엘에 꽉 찬 시대 아닙니까? 그러면은 바알과 아세라 갈멜산 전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갈멜산에서 전, 그 영적 전투를 할 때 누가 하늘에서 불이 내리느냐. 이 싸움을 할 때 그 거짓 바알의 선지자들이 불이 안 내려오니까 어떻게 하죠? 자기 몸을 해야죠. 자기 몸을 막 칼을 대고 찢고 막 광란의 춤을 추면서 자기 몸을 해요. 왜 그런 행동을 했느냐? 이 신들은, 이방 신들은 희생이 크면 클수록 응답도 크다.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희생이 크면 클수록 응답도 크다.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들이 아, 뭐 사람을 인신제사를 드린다, 뭐 이러면 이제 어떤 대단한 큰 일도 이제 신의 허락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러니까 다 이긴 전쟁에서 저, 적의 왕이 자기 세자를 불살라 드렸어. 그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들의 문화가 생각난 거죠. 와, 세자를 불살랐어. 야, 이거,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냐, 이거? 어? 우리는 이런 거, 이런 거 안 하는데 쟤네는 저런 제사를 드리네. 여기에서 그들이 충격을 먹은 거예요. 저 정도까지 할 수 있다니, 저 정도까지 했다면, 이런 생각이 훅 들어와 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는 순간에 뭐예요? 힘이 쭉 빠져버렸어. 힘이 쭉 빠졌어. 그러면 유대라도, 그렇죠? 에돔과도 지금 연합군 아닙니까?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빨리 쳐서 이 성을 함락시켜야지. 그래야 마침표를 찍지. 빨리 전쟁합시다. 막 이러고 가야 되는데 북이스라엘군이 항상 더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서 우리는 못해. 우리는 더 들어가면 위험해. 더 들어가면 우리가 저주받을 거야. 어, 저들의 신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이제는. 아, 이러고서 지금 자포자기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마침표를 찍지 못하고 돌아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이, 어, 희생이 크면 클수록 신의 도움도 크다. 이런 사고방식은 너무나도 많은 어, 우상 숭배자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 우리나라 그 심청전도 그런 개념이죠. 그죠? 무역해야 되는데 바다에 바다가 바다의 신이 화나면 뭐 엄청난 피해가 있으니까 그 뭐 공양미 좀 주고 그 인신제사 드리면 우리가 편안하고 안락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무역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심청전이 나온 거 아닙니까? 그것처럼 희생이 크면 클수록 뭐도 신의 도움도 크다라고 하는 생각도 역시 뭐예요? 추측이죠. 근데 그것은 또 한편으로는 사탄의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까지 하면 뭐 그게 왜요? 그러므로 더 묶이거든요. 더 사탄에게 묶이게 되거든요. 이 잘못된 선지식 때문에 결국은 이스라엘이 전쟁에 이긴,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를 주신 전쟁에 승리를 맛보지 못하고 퇴각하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렇죠? 이게 왜 이런 하나님의 약속보다 문화적인 자기 체험이 더 컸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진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믿었더라면 어떻게 했어야 돼요? 끝장을 봤어야죠. 밀고 나갔어야죠. 열왕기하 삼 장 십팔 절에서 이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어, 이게 뭐예요? 물이 나오게 되는 것은 작은 일이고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그러니까 그 성을 정복했어야 됩니다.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완벽한 승리를 담보받은 것인데 인간의 이 우매한 불순종이 불순종이 주시는 선물도 받지 못하게 하는 이런 안타까움을 우리는 어리석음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어떻게 옵니까? 순종을 통해서 와요. 하나님의 선물은 순종을 통해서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미 약속을 받았으면 밀고 나가서 쟁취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건데 그리고서 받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어떤 확신으로 정복한 거예요? 싸움 기술 믿고서 정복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땅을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믿고 가서 쟁취해서 얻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기술력, 뭐 전투력 이런 거 믿고 싸운 게 아니라 약속 가지고 나가서 싸울 때 승리를 줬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게 여리고입니다. 여리고. 그럼 저와 여러분들도 어, 우리의 경험, 사람은요, 하, 그 제가 너무 많이 느끼는 게 꼭 결정적인 순간에 아무리 말을 해서 막 이렇게 다 이제 인정하고 본인도 그래야 돼, 그래야 돼, 막 맞아요 목사님, 그래야 돼요, 막 이렇게 해놓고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 경험을 따라가요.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아? 그러고서 자기 경험 따라가요. 또 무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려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을 따라가요. 내 경험을 내려놓고 내 추측을 내려놓고 미리 머리로 생각하니까. 말씀은 어때요? 말씀이 앞서가고 우리는 뒤따라가요. 내 생각은, 내 경험은 어때요? 먼저 생각으로 달려가고 그리고 걸어가요. 그리고 행보를 간다고. 이 두 가지 차이가 있어요. 우리는 미래를 모르고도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거든요.
추측과 생각이 어때요? 아, 적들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고 미련한 것은 똑같았습니다. 그렇죠? 유대는 좀 달랐어야 되는데 유대도 그들이 퇴각하면서 뭐 본인들이 퇴각하는데 유대가 뭐라고 진격하겠어요. 유대도 돌아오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한 축복들을 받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